놀이 친구. 도구야, 도와줘. 빙글빙글 맷돌이 돌아가면 또르르 차락, 따르르 차락.
응? 이게 무슨 소리지?
시골 할머니 댁에 놀러온 아람이가 방문을 열어보았어요. 할머니가 대청마루에 앉아 동글동글 콩을 고르고 있었어요. 아람아, 할머니랑 두부 만들어서 먹자꾸나. 할머니가 쟁반 위에 콩을 똑같이 반으로 나누었어요.
그런데 콩은 왜 나누고 있어요?
아람이가 고개를 갸웃거리며 물었어요. 반은 두부 만들고 나머지 반은 봄에 다시 심으려고 그러지. 할머니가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어요. 두르르 두르. 동글 납작한 돌덩이 두 개가 몸을 맞대고 뱅글뱅글 돌아가요.
어? 할머니, 이게 뭐예요?
응, 맷돌이란다. 물에 불린 콩을 넣고 돌리면 곱게 갈아주지.
저도 돌려볼래요. <laughs> 영차, 영차.
아람이가 어처구니를 잡고 빙글빙글 맷돌을 힘차게 돌려요. 화덕 아궁이에 타닥타닥 장작불이 타오르면 가마솥에 콩물이 보글보글 끓어올라요. 식은 콩물을 커다란 주머니에 넣고 짜요, 짜요, 꾹꾹 눌러 짜요. 그 다음 콩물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간수를 넣고 다시 끓여 몽글몽글 뭉쳐지길 기다려요. 네모난 틀에 콩물을 붓고 무거운 돌덩이로 눌러주면 두부 만들기 끝!
우와, 맛있겠다! <laughs>
드디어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두부가 완성되었어요. 보기만 해도 군침이 꼴깍! 아람이는 얼른 두부를 먹고 싶었어요. 조금만 기다리렴. 할머니는 네모난 두부를 잘라 똑같이 두 조각으로 나누고 또 똑같이 나누어서 모두 네 조각으로 만들었어요.
아랫집 윗집에 갖다 드리고 오렴. 할머니가 두부를 접시에 따로따로 담아주었어요.
음, 나 혼자 다 먹고 싶은데.
아람아, 음식이 더 맛있어지는 비밀을 알려줄까?
응? 비밀이 뭔데요?
아람이는 비밀 이야기에 귀를 쫑긋 세웠어요. 음식은 나누어 먹으면 훨씬 더 맛있어진단다. 아람이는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과연 할머니 말이 진짜일까요? 아람이는 두부가 든 접시를 들고 조심조심 아랫집으로 갔어요. 어우, 정말 맛있겠네. 고맙다. 두부를 받은 아랫집 아주머니는 소쿠리 가득 따끈따끈한 군고구마를 주셨어요. 아람이는 또 다른 두부를 들고 누렁소가 있는 윗집으로 갔어요.
아, 고소한 두부네. 잘 먹으마.
윗집 할머니는 활짝 웃으며 쫀득쫀득 달콤한 곶감을 주셨어요. 아람이도 이제 두부 먹자꾸나. 할머니와 아람이가 두부를 막 먹으려는데 생쥐 세 마리가 쪼르르 다가와 수염을 실룩실룩 거렸어요. <laughs> 너희도 배고프구나. 할머니가 할머니의 두부를 반으로 나누고 그 중에 하나를 똑같이 세 조각으로 잘라 나누어 주었어요. 어서 먹으렴. 생쥐 세 마리가 쪼르르 다가와 야금야금 두부를 맛있게 갉아먹었어요. 그때 고소한 두부 냄새를 맡고 참새 다섯 마리도 포르르 날아왔어요.
<laughs> 너희들도 배고프니?
이번에는 아람이가 아람이의 두부를 반으로 나누고 그 중에 하나를 똑같이 다섯 조각으로 잘라 나누어 주었어요.
자, 맛있게 먹으렴.
참새 다섯 마리가 쫑쫑쫑 다가와 콕콕콕 두부를 맛있게 쪼아 먹었어요. 우리 아람이 정말 기특하네. 할머니가 아람이를 칭찬했어요. 아람이는 싱글벙글 웃으며 나머지 두부를 한 입 덥석 먹었어요.
우와, 맛있다. <laughs>
아람이는 두부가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커다란 두부를 나누고 또 나누었더니 온 동네에 두부잔치가 열렸어요. 옹기종기 모여 오손도손 나누어 먹는 두부는 할머니가 알려준 비밀처럼 세상에서 가장 맛있었답니다. 그런데 나머지 콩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이 친구.